오늘은 다양한 떡 제품을 리뷰하며 떡의 매력을 발산해볼까요? 기대해주세요. 5위입니다. 영양찰떡은 맛있고 간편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좋습니다. 다양한 재료로 만들어져 영양이 풍부하며 개별 포장으로 휴대도 용이합니다. 고객 서비스도 친절해 재구매 의사가 큽니다. 4위입니다. 떡 만드는 앙드레 식사대용 설기는 맛있고 부드러워 여러 후기를 통해 사랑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맛과 편리한 포장으로 간식이나 아침 식사로 안성맞춤입니다. 3위입니다. 신라병가의 삼색두텁떡은 우리 쌀 100%로 만든 간편한 간식입니다. 쫄깃한 식감과 적당한 단맛이 매력적이며 아이들과 어른 모두에게 인기입니다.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고 보관도 편리해요. 2위입니다. 전통 호박인절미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으로 냉동 보관 후에도 신선한 식감을 유지합니다. 부담 없는 크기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자주 생각나는 간식이에요. 가격도 착해요. 1위입니다. 시루조아 흰 앙꼬절편은 쫄깃하고 부드럽지만 굳지 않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모두 좋아할 맛으로 간식이나 아침 대용으로 최적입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